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활성산소에 대해서 좀 강의를 할 거예요. 활성산소는 물론 이번 강의는 그냥 좀 간략하게 뭐라는 걸 이해를 시키는 걸 할 거예요. 활성산소는 시간이 남으면 한 5시간 정도는 해야지 활성산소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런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 활성산소를 들어가기 전에 갑자기 제가 수소를 에너지나 수소, 자동차라든가 이런 이제 모빌리티 쪽으로 얘기하다가 갑자기 활성산소를 얘기하니까 수소하고 활성산소가 왜 관계가 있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수시 언제 얘기했지만 저는 우리나라에서 2005년부터 수소를 연구했어요. 아남 반도체에서 프로세스 엔지니어 같은 것을 하다가 이제 수소를 하면서 그러니까 벌써 횟수로 상당히 많이 됐죠. 이제 그래서 제가 2009년도에 일본 뭐 도쿄전력 같은 데를 다니면서 수소를 연구하다가 그때 이제 제가 아마 여러분들이 책을 아마 이것이 이제 이제는 수소 시대에 그래갖고 이제 전국에 수소가 뭐라는 걸 좀 알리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게 이제 한번 간단하게 하나 냈던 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다시 이제 2017년인가 수소수 비즈니스라 그래갖고 그동안에 있었던 연구 사례를 갖다가 아마 이제 이 서점들에 좀 내놓고, 그래서 이제 수소수만 갖고는 아니라 앞으로 미래는 수소가 다양한 여러 분야로 좀 수소를 쓸 수 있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아마 이 이제 수소가 미래다 그래갖고 이걸 각 분야별로 아까 뭐 수소 자동차, 에너지, 화장품, 뭐 건설, 환경, 이제 다양한 분야 수소가 어떻게 쓰겠다는 것을 한 이것을 이제 출간해서 이 책은 한 3,000권을 만들어서 제가 비매품으로 전국에 뭐 여기 저한테 무료 강의를 받으러 온 사람들한테 드리고 그랬던 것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에 의해서 이제 제가 한 7년 동안 썼던 뭐 수소 의료책이 작년에 이걸 냈어요. 그래서 이제 의료계에 있는 분들의 감수를 받아갖고 이제 출간을 했죠. 그래서 이제 지금은 제가 이제 또 뭔 책을 또 내야 되냐. 그래서 저희들이 수소 시대가 왔으니까 수소공학이라는 책도 있어야 될 거고, 수소 재료공학도 있어야 되고, 수소를 어떻게 안전하게 할 건가, 수소의 열전달은 어떻게 할 거고, 수소 사회학이란 뭐라든가 그런 것을 제가 이제 저희 협회에 있는 분들을 데려다가 지금 굉장히 나이에 관계없이 하드 트레이닝을 제가 좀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분들한테 밤잠도 안 자게끔 제가 각종 레포트를 줘서 매주 지금 점검을 하고 있어요. 아마 이제 이런 분들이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대학 같은 데 가서 수소에 대해서 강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겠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별하게 우리가 대학 같은 데 강의 같은 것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뭐 미안한 얘기지만 박사학위를 있는 젊은이들을 저희들이 저한테 오면은 무료로 저희들이 일주일에 3번, 4번씩만 심화 과정으로서 지금 제가 Education and Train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거기 전에 이제 이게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 활성산소가 뭐죠? 산소의 반대라고 보면 되죠. 산화가 되면은 활성산소가 생긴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는 활성산소하고는 또는 식물에서도 동물에서도 살아있는 모든 물질에서는 활성산소하고는 불가분의 관계다. 그래서 이제 활성산소에 대해서 간략히 한번 설명을 해봤습니다. 자, 우리가 태어나서 어떻게 가죠? 이렇게 서서히 늙어간단 말이에요. 이 과정이 뭐죠? 우리 몸에 생체 효소가 있어요. 산소로 호흡을 해갖고 산소에 의해서 외적, 내적인 어떤 원인에 의해서 활성산소가 발생해서 질병과 노화가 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최근 작년 2020년대 이제 통계청에서 우리나라의 사망 원인 통계를 보니까 어떻게 되냐? 이게 보니까 상당히 어떤 암, 아직도 심장질환, 폐렴 이런 쪽은 이제 반대로 알츠하이머 같은 것은 증가를 하고 있다. 그런 거 이제 이런 것이 이제 통계에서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남자들은 보니까 이제 심장질환보다 이제 암이에요. 암이고 여자도 암이더라. 근데 여자는 특히 요새 이제 두드러진 게 이제 breast cancer라고 유방암들이 상당히 지금 이제 증가하는 폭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니까 10대하고 20대하고 또는 80대에서는 보니까 어떠한 암들이 주로 일어나는가 그런 걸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암 발생률을 보니까 재밌는 게 이거 보시면 위암은 어때요? 상당히 높죠. 그 다음에 이제 대장암, 간암, 그 다음에 폐암이 굉장히 아마 폐암은 아마 공기질하고도 좀 관계가 있지 않겠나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요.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유방암들이 이렇게 나타나고, 그 다음 여성에 관련된 자궁암들도 이렇게 일어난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는 또 어떻게 치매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앞에서 뭐 이 책을 저는 뭐 책을 파는 것도 아니지만 이 책은 아마 여러분들이 서점에서 얼마든지 사서 보시면 아, 질병에 대해서 수소가 어떻게 쓰고 있구나 그런 걸 알게 된다. 우리는 정작 의료계에서 가스를 의외로 많이 쓰고 있죠. 가장 많이 쓰는 게 산소겠죠. 그 다음 질소도 많이 쓰죠. 여러 가지 가스를 쓰고 있는데 우리는 그걸 모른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미래에는 수소를 쓸 것이다. 실제 쓰고 있고 그런 것들이 규명이 되고 있다. 그런 얘기.
그래서 이제 우리가 호흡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호흡을 하면, 아까도 호흡을 하면 우리가 산소만 들어 마신 거 안 그러죠? 질소하고 산소하고 주로 성분이 되어 있는 것을 들숨 날숨을 통해서 하고 있다 그죠? 우리가 호흡을 할 때 들어 마시면 어떻게 돼요? 산소는 폐로 들어가서 어떻게 되죠? CO2를 반대로 날숨으로 나오고 그런 역할을 하죠. 그래서 우리는 활성산소라는 것이 있고 활성질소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활성질소까지는 얘기할 것은 아닌 것 같고, 우리가 이제 활성산소에 대해서 특히 활성산소 중에서도 자유기냐 비자유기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거를 이제 hydroxyl radical이라고 그렇습니다. 이것이 상당히 우리 몸에서 어떤 천적이 없다시피 그런 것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자유기로서는 이제 peroxynitrite라고 또는 활성산소 쪽에도 넣기도 하고 또는 때에 따라서 활성질소로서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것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만 공기가 약 78%, 이제 기타 가스 중에서 79%는 질소로 돼 있고 산소는 약 21% 공기를 우리가 마시게 되면 어떻게 되죠? 우리 몸에 제일 처음에 들어와서 어떻게 되죠? Superoxide가 되죠. Superoxide, 우리 몸에 있는 생체 효소 SOD에 의해서, SOD가 뭔지 아죠? Superoxide dismutase라고 그래서 SOD에서 superoxide가 되죠. 엄밀히 말하면 superoxide anion radical이 됩니다. 이것이 다시 catalase 같은 걸로 인해서 과산화수소가 되죠. 과산화수소 돼서 이것이 이제 물로 배출이 돼야 되는데, 이 우리 몸에 있는 아까 SOD라든가 catalase라든가 glutathione peroxidase 같은 것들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이것들이 이제 우리 몸속에 있는 철분들하고 반응을 해서 hydroxy radical이라는 이 맹독성 활성산소를 만들게 된다, 그런 얘기를 하죠. 근데 이 활성산소, 이것은 우리 몸의 세포든 DNA든 뭐 단백질이 됐든 지방이 됐든 모든 것을 갖다가 파괴하고 손상을 주는 활성산소가 이 hydroxy radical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혹자들은 이런 활성산소들도 다 나쁜 거 아니냐. 근데 superoxide나 과산화수소는 우리 몸에서 좋은 활성산소, 주로 좋은 역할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몸에서 해로운 역할을 하게 된다. 그런데 그것은 이제 나중에 활성산소에서 2강의, 3강의 쭉 할 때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 hydroxy radical을 수소가 얘하고만 반응을 하고 어떻게 된다고? 물로서 배출하게 된다. 그런 얘기를 해서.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일중항산소는 뭐냐? 우리가 피부가 햇빛에서 어떻게 되죠? 햇빛에 의해서 이런 일중항 산소가 되거든요. 우리가 이런 걸 보고 피부암이다. 이거는 인체 밖에 피부에서 일어나는 원인이 되는 일중항 산소가 있죠. 일중항 산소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쓰고 있는, 여성들이 쓰고 있는 뭐 썬블록, 선크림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어떻게 되죠? 거기에는 우리가 티타늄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어떻게 되죠? 광합성 반응을 하죠. 그렇게 해서 활성산소를 야기시키니까 피부는 어떻게 돼요? 타지 않고 화이트닝은 보호하려는가 모르지만 우리 몸에 활성산소를 더 많이 일으키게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호흡으로 식사를 하죠. 식사를 하면 우리 몸에 어떻게 되죠? 포도당이 우리 세포 내로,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로 들어가죠. 미토콘드리아는 뭐죠? 세포 내에 있는 미토콘드리아 에너지 발전소. 이 에너지 발전소에서 에너지를 만들죠. 아데노신 triphosphate 같은 걸 만들죠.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를 만들고 그 과정에서 약 2% 정도의 활성산소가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산소를 100이란 것을 우리 몸에 들고 가면 2% 정도 활성산소가 생긴다. 이 활성산소를 우리 몸에 아까 되겠지만 젊어서 생체 효소인 SOD라든가 카탈라제라든가 글리타치온 그런 것들이 제거를 할 수 있지만 이것이 나이가 들면서 이게 떨어지니까 어떻게 외부로부터 우리가 비타민 C 같은 것을 넣게 된다 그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식약처에서는 활성산소라는 정의를 이렇게 놓거든. 우리 몸에 이로운 산소와 우리 몸에 해로운 산소로 바뀌는 것을 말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까 같이 활성산소라도 좋은 거 있고 superoxide라든가 hydrogen peroxide 같은 것은 좋은 것들이고 hydroxy radical 같은 건 몸에 나쁘다. 활성산소 제거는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에서 이런 혈관이라든가 어떤 세포 이런 것을 활성산소에서 손상이 온다. 과도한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 어떻게 돼요? 활성산소에서 공격을 받더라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그래서 우리 이제 식약처에서도 보면 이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게 비타민 C라든가 비타민 E, coenzyme Q10 같은 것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왜 그러면 수소를 얘기하느냐? 물론 식약처에서도 수소에 대해서 식품 첨가물로 지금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국민건강지식센터에서는 이제 활성산소가 뭐라 그러면 최근 활성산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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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면역 기능을 하고 있다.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해서 서울대학교 같은데 너무 많지만 않다면 우리 몸에서 이렇게 좋은 역할도 하고 있다. 무슨 얘기죠? 활성산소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활성산소도 있다는 걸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공기 중에는 21%의 활성산소가 차지하는데 어떻다고요? 우리 몸에 이래이런 활성산소가 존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활성산소라는 것은 이게 하나가 없어요. 하나가 없으니까 항상 불안해요. 그러니까 너무해 가서 뭘 뺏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항산화제를 넣고 얘를 갖다 채워주면 얘가 안전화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활성산소라는 것은 외적인 원인이 있고 내적인 원인이 있다. 외적인 건 뭐죠? 우리가 담배를 많이 피운다든가. 그 다음에 이제 전자파 같은 거라든가 자외선을 많이 쐰다든가 그 다음 공기가 대기 오염이 됐다든가 물론 술 같은 걸 많이 먹어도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활성산소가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몸에서 이제 미토콘드리아에서 아까 같이 그런 전자 전달 과정에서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여러 가지 우리 몸 안에서 이제 활성산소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럼 활성산소 종류에는 아까 앞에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나타난다. 이것이 많으면 어떻게 된다고? 질병으로 간다. 이것이 적으면 어떻게 돼? 항산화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 이걸 적게 하는 것들은 뭐냐면 수소나 비효소라든가, 그 다음에 아까 같이 했던 우리 몸에 있는 생체효소 catalase라든가 SOD라든가 glutathione peroxidase 같은 것들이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 많다는 것은 이런 심혈관 각종 암, 당뇨, 뭐 신경질환 등 약 지금까지 밝혀진 건 170여 가지 질병을 유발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동안 항산화제라는 것은 여러 가지 우리가 이제 뭐 아연 같은 거, 뭐 약 선전하는 거 보면 징크도 있고 셀레늄 같은 걸 넣는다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도 있죠. 많이 들어봤어요. 글루타치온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플라보노이드가 뭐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이제 항산화제 역할을 하고 있다. coenzyme Q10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인 게 비타민 C겠죠. 이런 것들도 있죠. 근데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항산화에 대해서 자연에서 유일한 것은 수소도 있다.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이제는 알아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활성산소라는 것은 다시 얘기하면 뭐죠? 여러 가지 이제 원인에 의해서 우리 몸에서 산화 스트레스를 생기죠. 산화 스트레스 지질을 과산화 지질을 막 단백질을 데미지 변성을 시켜 DNA를 끊어버리고 그런 거에서 세포를 죽게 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말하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이거 이제 아까 같이 공기 중에 산소가 들어와서 superoxide가 되죠. Superoxide는 SOD에서 과산화수소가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NOA에서 요것도 peroxynitrite도 어떤 이제 활성산소로서 요것도 제거를 수소가 한다 이거죠. 또 어떻게 돼? 여기서 과산화수소가 펜톤 반응을 해서 불이 이제 다음에 이제 깊이 하고 있습니다. 펜톤 반응에서 hydroxy radical을 얘기합니다. Hydroxy radical을 수소가 제거를 한다. 일반적인 반응은 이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이런 SOD라든가 아까 같이 catalase 같은 거 없으면 이런 것들이 없으면 부족하면 이쪽으로 반응이 일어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이제 출처는 이런 논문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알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활성산소 중에서도 아까 hydroxy radical은 굉장히 맹폭성이라서 반응력도 굉장히 빠르다 이거죠. 굉장히 독성이 강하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본 차트를 보면 어떻게, hydroxy radical은 이렇게 가장 이 우리가 말하는 superoxide나 예를 들어 일산화질소나 과산화수소보다 어마어마하게 어떻게 되죠? 반응성이 높다. Peroxynitrite 같은 거는 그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활성산소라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 몸에 어떤 균형을 맞춰줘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다시 정리하면 우리가 뭐다? Superoxide가 SOD에서 과산화수소에 의해서 catalase라는 생체에서 이렇게 가든가 glutathione peroxidase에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반응이 SOD라든가 catalase라든가 glutathione peroxidase가 나이가 들면 20대 보편적으로 20대 후반 정도 되면 떨어진다고 합니다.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고? 떨어지면은 그때부터는 반응이 어떻게 된다고? 아까 같이 여기서 이렇게 hydroxy radical이 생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쭉 얘기를 하면 이제 뭐 설명을 하면 이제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가 어떻게 되죠? 이제 NADP oxidase라는 거에 의해서 이렇게 변하죠. 아까 같이 superoxide는 SOD에서 다시 과산화수소로 되고 또 우리 몸에 있는 염소 이온에 의해서 우리는 이런 HOCl이라는 것도 생기죠. 그 다음에 펜톤 반응에서 우리가 철 같은 거라든가 그런 거에 의해서 이렇게 hydroxy radical이 생긴다 그런 얘기예요. 뭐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쭉 이제 메커니즘으로 이제 설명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일중항산소는 아까 얘기했죠. 이거 피부암을 일으키는 것들은 외쪽에 자외선이라든가 빛에 의해서 피부에서 일으키는 것을 우리가 일중항산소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superoxide, 이것은 이제 우리 몸에 들어와서 superoxide나 hydrogen peroxide에서 hydroxy radical이 되는 과정. 또 이제 우리 몸의 NO에 의해서 이러한 peroxynitrite 같은 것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게 뭐죠? 우리가 산화 스트레스하고 항산화작용이 항상 균형이 돼야지 우리가 이렇게 몸이 좋은데 어떻게 된다고요? 활성산소가 높아버리면, 활성산소가 증가하면 어떻게 된다? 가장 큰 게 이제 우리 몸에 구아닌이라는 게 있어요. 구아닌이라는 것이 이렇게 damage가 DNA 네 개 염기가 있죠. 티민, 아민 그런 거, 구아닌 그런 거지, 시토신 그런 거죠. 그래서 구아닌이 이렇게 이제 damage를 먹는다. 그래서 DNA에서 구아닌이 떨어지게 되면 이게 산화가 돼 버린다. 그래서 거기에서 전부 다 수소 결합이 돼 있는데 그거이 끊어지면서 8OHDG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말해서 이 DNA가 있으면 얘가 팔이, 다리가 끊어져 버리는 거죠. 여기 우리가 시토신, 아데닌, 구아닌, 티민이 있죠. 네 개 염기가 있죠, 우리 몸에서. 거기서 가장 약한 구아닌이 활성산소에서 산화가 된다. 그래서 8OHDG가 된다. 그래서 이것을 병원에 가면 이것이 높으면 조직 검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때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DNA가 돌연변이가 돼서 어떻게 하면 stage 1, 2, 3 암 1기네 2기네 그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같이 이 활성산소는 지질을 과산화가지고 단백질을 변성하고 물론 이제 탄수화물 같은 거 DNA를 손상을 주게 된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8OHDG의 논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쪽에 보면 이제 자세하게 나와 있을 것입니다. 저도 이걸 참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슨 얘기냐, 우리 몸은 어떻게 되죠? 이 활성산소가 들어와 갖고 우리 몸에 어떻게 되죠? 이걸 하나 뺏어가려고 그래. 그래서 우리 몸의 세포를 이걸 떼내면 어떻게 돼요? 세포가 손상이 되겠죠. 그것을 떼가지 않게 수소가 가서 이걸 하나를 주죠. 대신 주면 어떻게 돼요? 얘가 물로서 변형이 되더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면 어떻게 되죠? 그림 1에서 수소는 우리 몸에서 hydroxyl radical하고 결합해서 물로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비타민 C는 어떻게 돼요? 비타민 C는 hydroxyl radical을 제거를 하는데 얘는 반드시 어떻게 되죠? 산화물질이 생기죠. Acrobyl radical이라는 게 생긴다. 그래서 부산물이 생긴다. 그래서 네, 나중에 이것은 또 다음 강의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는 지금 장에서 뭔가 수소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죠. 수소가 계속 만들어 제일 많이 쓴 게 간장에서 제일 많이 갖다 쓰고 있죠. 그래서 간에 해독을 한다든가 또는 이제 장, 위장, 심장, 폐, 일종 이제 비장 같은 데로 이제 우리가 이제 좀 수소를 좀 쓰고 있죠. 근데 이제 수소가 장에서 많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안 만들어지면 어떻게 되죠? 우리 몸이면 그만큼 항산화가 더 요구를 하게 된다 그런 얘기예요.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Clinical Medical Journal이라는 데 보니까 이 수소는 우리 몸에서 미토콘드리아에서도 보호를 해주고 여러 가지 이제 질병들에 대해서 면역력을 올려주고 그다음 항염증을 예방하고 그다음에 이런 나쁜 활성산소를 제거를 해주고 대신 생체 효소들을 응원을 하는 활성산소 중에서 이런 것을 응원을 하는 걸 역할을 했습니다. 이런 용어에 대해서는 뒤에 이제 제가 이렇게 별도로 했습니다. 아까 이제 P glycoprotein이라는 것은 이런 것을 하는 거고, MRP2라는 것은 담즙산의 장간의 순환뿐만 포합, 불포합 형태의 여러 가지 약물의 담즙관으로서 배출을 역할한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몸에 수소를 이용하는 방법이 어떻게 될까요? 그때도 얘기했지만은 잠깐 오픈 강의에서 했지만 수소로서 마시는 방법이 있을 거고 흡입을 하는 방법이 있고 주사라는 방법, 바르는 방법, 입욕을 해갖고 흡수시키는 방법, 피부로 통해서, 그 다음에 전기투석, 신장 혈액 투석한 사람들도 수소로 하면 더욱더 어떻게 되죠? 몸이 더 건강하더라. 그 다음에 뜸. 앞으로는 뜸 그러면 우리는 한의사들만 뜸을 뜨는데 앞으로는 서양학, 우리가 한의학에서 뜸을 뜰 수 있다. 수소뜸은 이런 우리가 한의학에서는 쑥 갖고 뜸을 뜨지 않고 수소 갖고 더 뜸을 뜰 수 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런 것도 이제 개발해 갖고 지금 특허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캡슐. 이제 우리 캡슐이면 이제 정이라든가 그런 쪽으로도 많이. 그 다음 패치식으로 바를 수도 있을 거고. 우리 이제 파스 같은 것도 있어요. 에센스나, 그 다음에 수소를 눈 같은 데다 떨치는 것도 있고, 미용기기로서, 그 다음에 수소 온열요법 등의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몸에 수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 20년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문제가 있었죠. 코로나로 해갖고 이제 어떤 게 이제 박쥐 아니냐, 뭐 그래서 사람을 매체로 해서 이렇게 쭉 왔을 거다. 뭐 비말 왔을 거고 어떻게 하든 여러 가지 임상들 어떻게 어떻게 쭉쭉 나왔는데, 그 다음에 검역을 해갖고 어떻게 치료를 하고 백신을 맞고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를 지금 하고 있다 이거. 근데 이제 여기에 보면 이제 이 최근에 논문에 보면 이제 앞으로 COVID 19에도 이 가스가 상당히 치료를 많이 도울 거다. 거기에 보면 이제 눈여겨보면 여러 가지 가스가 있지만은, 이제 쭉 보면 이제 중환자실에서도 쓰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 수소를 갖다 흡입을 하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66%하고 33%하고 쓰면은 어떤 항산화를 시키고 항염증, 항아포토시스, 그러니까 세포를 죽지 않게 해주고 항알레르기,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우리 몸에서 어떤 저항력을 높여주는 그런 것을 하는 걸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건 2019년도에 WHO라든가 세계 이제 임상 실험을 봤는데 수소, 산소를 혼합가스를 66%, 33%를 해갖고 수소를 산소만 들이쉬는 것보다 이렇게 혼합가스로 하니까 중증도가 개선이 되고 호흡곤란이 개선이 되고 기침이 멈추고 흉부 통증이 없어지고 가슴 통증이 없어지고 그다음 혈액의 산소 포화도도 더 개선이 되더라. 그런 논문들이 아마 여러분들이 이 제목을 아마 검색을 하면 금방 나올 겁니다. 이제 그런 것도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소라는 것은 이제 활성산소로 하면서 수소라는 것은 우리 몸 안에서 어떠한 몸에서 어떻게 활성산소를 무해화, 중성화시키고 지만 폐기물이 우리 몸에 발생하지 않는다. 아까 비타민C는 산화물질을 형성을 하지만 수소는 우리 몸에서 어떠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나서 어떻게 돼요? 물로 배출한다 그런 얘기예요. 수소는 어떻게 돼요? 인위적으로 만들거나 합성을 할 수는 없다. 수소는 자연 그대로다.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수소에 관련된 45개 분야의 지금 제품들을 지금 사업화를 수소 어떤 그 벤처기업들한테 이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소는 가볍고 단순한 물질이요. 그래서 H라고 한다. 수소는 단지 나쁜 활성산소하고만 결합을 하더라. 수소는 장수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수소는 우리 몸에서 항산화 시스템에 상당히 증가를 시켜준다. 수소는 어떻게 된다고? 아까 그랬지만은 어떻게 해요? 전자 하나하고 양자 하나를 갖고 있다. 수소는 어떻게 했다고요? 우리 몸의 어떤 건강과 어떤 삶의 질을 증진시켜 줄 것이다. 뭐 등등으로 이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은 바야흐로 우리 건강하는데도 수소가 지금 굉장히 우리나라 쪽에서는 아직 좀 뭐 2019년도에 뭐 식약처에서 뭐 과대 광고로 무조건 나쁘다고 뭐 이렇게 뭐 매도를 해버렸지만 거기에 같이 동조했던 의료계에 있는 분들한테는 저로서는 굉장히 유감이 많아요. 모르면은 모르는 걸로 그들이 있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상당히 모르는 분들이 더 뻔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지금도 계속 그걸 이의를 제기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활성산소의 기초에 대해서 간략히 강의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